옛날 옛적 무지개의 끝자락에 있는 작은 마을에는 특별한 가족이 살고 있었다. 그 가족은 다름 아닌 돼지 가족이었다. 하지만 이 돼지들은 평범한 돼지가 아니었다. 그들은 각자의 색깔을 가지고 있었고 그 색깔은 그들이 느끼는 감정과 하루의 기분에 따라 변했다. 가족의 중심에는 파란 돼지맘이 있었다. 파란 돼지맘은 세 아이의 엄마이자 남편의 사랑스러운 아내였다. 그녀의 본명은 릴리였지만 사람들은 그녀를 파란 돼지맘이라고 불렀다. 파란 돼지맘은 가족을 위해 매일 열심히 생활했다. 그녀의 피부는 하늘처럼 푸르렀고 그것은 그녀의 냉철한 지혜와 차분한 성격을 반영했다. 그러나 그녀의 색깔은 항상 파랗지는 않았다. 릴리는 결혼 후 세 아이를 낳았다. 첫째 아이는 활기차고 용감한 레드, 둘째 아이는 지혜롭고 신비로운 퍼플, 막내는 순수하고 밝은 옐로우였다. 릴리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수많은 어려움과 행복을 겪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 꿀꿀거리며 아이들을 깨우고 맛있는 아침 식사를 준비했다. 그녀의 삶은 언제나 분주했지만 그녀는 늘 미소를 잃지 않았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릴리도 나이가 들기 시작했다. 그녀의 체력은 예전 같지 않았고 갱년기로 인해 점점 느려지기 시작했다. 그러나 릴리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때로는 핑크 돼지처럼 부드럽고 따뜻하게, 때로는 파란 돼지처럼 냉철하고 단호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갔다. 어느 날 릴리는 아침부터 몸이 무겁고 피곤함을 느꼈다. 그녀는 거울을 보며 자신의 파란 피부가 더욱 진해진 것을 확인했다. 오늘은 조금 힘들겠구나. 그녀는 혼잣말을 했다. 그러나 그녀는 여전히 가족을 위해 일어나야 했다. 릴리는 천천히 거실로 나가 아이들을 깨우기 시작했다. 레드는 곧바로 일어났지만 퍼플과 옐로우는 조금 더 자고 싶어 했다. 얘들아, 일어나야지. 오늘은 중요한 날이잖아. 학교에서 발표회가 있잖니. 릴리는 부드럽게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핑크빛으로 변했다. 아이들은 릴리의 말을 듣고 서둘러 일어났다. 그들은 릴리의 도움으로 아침 식사를 마치고 학교로 떠났다. 릴리는 잠시 동안 혼자 있는 시간을 가졌다. 그녀는 소파에 앉아 깊은 숨을 쉬었다. 그때 남편인 하얀 돼지가 다가왔다. 그는 릴리의 곁에 앉아 그녀의 손을 잡았다. 릴리, 많이 힘들지? 내가 도와줄게. 그는 조용히 말했다. 그 순간 릴리의 파란 피부가 점차 색을 잃고 하얀 빛으로 변하기 시작했다. 남편의 따뜻한 손길은 릴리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녀는 남편의 얼굴을 보며 미소 지었다.
고마워요, 당신. 당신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릴리는 말했다. 그녀는 가족의 사랑과 지지를 받아 어려움을 극복하고 변화와 성장을 거듭하면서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릴리는 가족과 함께 무지개빛 컬러 가족을 만들어가며 행복하게 살았다. 파란돼지맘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한한 용기와 희망을 전달해줍니다. 각자의 색깔을 존중하고 도와가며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무지개 가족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며 섬세한 감성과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